자, 안녕하세요. 10월 26일 매십경 매일 10분 경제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주말들 잘 보냈나요? 정신없죠, 요즘에. 면접을 보는 친구들은 이제 면접 일정 때문에 정신없을 거고, 또 자소서를 다시 시작하는 친구들은 또 그것 때문에 정신없을 거예요. 아무튼 우리가 정신없기는 마찬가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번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제일 중요해요. 월요일을 내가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기분과 일정 이런 것들이 모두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우리 오늘 시작하는 많은 분들 모두 다 화이팅하길 바라면서, 자, 오늘 매십경 한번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십경 보고 궁금한 거나 아니면 우리 같이 소통하고 싶은 거 내용 남겨줘요. 우리가 이제 편하게 좀 재밌고 쉽게 공부하려고 하는 취지에서 제가 만든 거니까 저 혼자 떠들면 재미없잖아요. 그쵸? 같이 하고 어떻게 공부를 해보니까 뭐고 어떤 부분이 어렵더라 그런 것들 꾸준하게 한번 나눠보고, 오늘 첫 기사는 그냥 이거 갖고 와봤어요. 어제 우리나라의 한 정말 상징적인 기업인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님께서 별세를 하셨는데, 자, 대단하신 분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알고는 있겠지만 이게 금융권이나 아니면 취업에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 이런 거 왜 읽느냐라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이제 우리가 금융권 취업을 하든 일반 기업 취업을 하든 굉장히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시대에 대한 이슈, 흐름을 따라가는 거고 산업에 대한 트렌드를 분석해야 되는 건데, 이러한 인물을 토대로 해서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제 취준생의 입장으로서 당장 취업에 급하고 뭔가 절실하고 합격이라는 그 키워드를 놓고 여러분들이 지금 달리는 거지만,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며 뭐예요? 여러분들은 이제 보여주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삶을 살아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도 책을 읽다가 좋은 책을 이제 몇 번 다시 읽다가 여러분들하고 이제 유튜브에서 좀 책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나중에 좀 그런 코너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여러분들 하고 있는 과정이 이게 단순히 취업뿐만이 아니라는 걸 제가 분명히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취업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취업, 원하는 시기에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는 약간의 전술과 기술들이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하고 있는 거고, 제가 아침에 이렇게 매십경을 하고 있는 것 자체도 그러한 이유 중에 하나죠. 여러분들이 이 길에 대한 진지한 고민, 그리고 이 길에서 여러분들이 몰랐던 내용들 알아가면서 아, 이게 정말 내가 맞는 걸까? 그리고 이거를 좀 어떻게 하면 좀 더 잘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스스로 생각해보고 노력하는 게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제가 이런 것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아실 거니까 넘어가 보시는데, 이건희 회장님께서 많은 어록을 당연히 남기셨겠죠. 그 중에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건 뭐냐면, 많은 것들이 있는데 이거예요. 들어온 떡만 먹으려 말라. 여기 제가 항상 저도 메모를 해놓는데, 들어온 떡만 먹으려 말라. 떡이 없으면 나가서 만들어라. 어떻게 보면 뭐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그런 거겠죠. 우리가 현재 취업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들어온 떡만 먹으려고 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쵸? 근데 이분이 얘기한 건 나가서 뭔가를 만들어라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생각해보면 그거겠죠. 지금 여러분들 각자 취업에 있어서 정말 노력하고 뭔가를 다 하고 있지만, 내가 정말 기존의 학습법처럼 모든 것들을 그냥 앉아서 이 책이 좋다고 하면 이 책 사서 공부하고, 이렇게 자소서를 써야 된다 하면 이렇게만 자소서만 써보고, 그렇게 하다가 지금 물론 취업이 빨리 되는 학생들도 있지만 결국 그렇게 되지 않은 학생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아는 거잖아요. 다 결론적으로는 정확한 답이 없다는 걸. 그러면 그 답이 없는데 내가 계속 앉아서만 뭔가 남이 떠먹여 주는 것만 바랄 것이냐, 아니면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액션을 추구해서 나가서 뭔가를 해보고 거기에 있어서 시행착오와 노력, 경험들을 쌓아서 뭔가 해볼 것이냐. 물론 말은 어렵지만 좀 더 여러분들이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이 취업 또한 이겨낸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에 반드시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어록을 갖고 한번 시작해봤습니다. 자, 오늘 제대로 된 첫 뉴스 볼까요? 이거 뭐예요? 취업 한파에 마통, 카드 대출까지 20대들 대출 잔액이 2조 원 넘었대요. 여러분들 맞나요? 그쵸. 경기 침체와 취업 한파 영향으로 지속 증가하던 20대의 마이너스 통장과 마이너스 카드 대출 잔액이 결국 2조 원을 돌파했다. 와, 2조 원이라는 거는 엄청나게 많은 건데. 금융권의 마이너스 상품을 이용한 20대의 대출 잔액은 6월 기준으로 2조 1,451억이다. 근데 이거는 뭐예요? 2019년도 말 2조 738억에서 700억 넘게 증가한 숫자래요. 업권별로 보면 은행의 경우 2조 763억으로 3% 늘었고, 여신금융의 마이너스 카드론 대출 잔액은 68억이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저축은행은 여러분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여러분 1금융권이 아니라 2금융권이에요. 대부분 저축은행. 그럼 저축은행은 은행과 여신금융에 비해 눈에 크게 큰 증가를 보였대요. 그러니까 1금융권보다 2금융권의 대출이나 마이너스 통장이 여러분들 지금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특히 전체 대출 잔액은 저축은행에서도 전체 대출 잔액은 16.5% 줄어든 가운데 뭐예요? 유독 20대만 20%가 넘는 증가율을 보였다. 청년들이 은행권보다 대출 장벽이 낮은 2금융권의 손을 벌리고 있는 것으로 판단된다. 이 정말 심각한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저 때는 사실, 대출을 받아서 뭔가를 한다? 그런 생각을 잘 못했어요. 근데 지금 20대가 보면은 2조라는 카드론 잔액이 있다는 거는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고, 그 이유가 이제 보면은 여기 여러분들 학자금 대출 마이너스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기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런 미디어나 매체에 자꾸 노출됐기 때문에 본인들이 뭔가 한 번에 뭔가를 이루기 위한 계속 얘기한 빚투나 영끌을 토대로 한 어떠한 시도를 하고 있을 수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내가 마이너스 그런 리스크를 지면서까지 그런 투자 활동을 하는 거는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감내할 수 있는 능력 한도 내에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과 학습의 범위를 활용해서 투자를 하시면 좋겠고, 우리가 지금 더 이상 취준을 오래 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이제 명확해지는 거예요. 뭐냐면 이러한 것들, 이러한 현실적인 부분들이 취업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취업을 빨리 해야 된다, 그게 아니라 각자 개인들이 놓인 상황들 있잖아요. 그럼 그 상황들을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거기에 있어서 나한테 가장 좋은 대안을 찾는 거죠, 취업이. 그래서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대기업만 좋은 게 절대 아니에요. 금융권만 좋은 게 절대 아니에요. 어떠한 일, 직무를 하고 여러분 커리어를 이어나갈 수 있는 방법은요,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그 틀 안에만 갇히려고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꿈과 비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경험 정리가 진짜 중요한 거고요. 여러분들을 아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현실과 타협해야 될 순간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 타협하는 순간 그것이 잘못됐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어. 왜? 다른 친구들 1년, 2년 동안 취업 준비하는데 여러분들은 경제적 활동하고 있잖아요. 그럼 그 경제적 활동하고 하면서, 아, 이 직무가 진짜 내가 맞는구나. 아, 아니라고 하면 그거 하면서 다르게 또 찾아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결국 이렇게 사회생활을 시작하기 전부터 마이너스, 그 다음에 대출 잔액이 이렇게 는다는 거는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매십경을 지금 보고 있는 친구들 중에 이러한 친구들이 있다면 생각을 조금 바꾸시고, 우리가 취업에서 또 알아봐야 될 건 또 뭐다? 대출이 너무나 많다. 근데 그거를 감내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맞느냐, 감내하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하느냐, 그런 것들을 잘 살펴봐야 되겠죠. 이것도 한번 갖고 와봤어요. 야, 가수 상위 1%가요. 가수 상위 1%가 63명이 한 해 2,100억 벌어들였대요. 와, 1인당 평균 34억 5천. 와, 대박이네요. 가수 상위 1%는 연평균 34억이 넘는 소득을 올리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게 평균이니까 그렇지 여기에 공 하나 더 붙을 거예요. 진짜 많이 벌고 막 이런 분들은. 그쵸? 야, 아침부터 이거 왜 갖고 왔어 제가? 어?
이걸 보면서 제가 뭘 또 얘기해주고 싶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들게 공부해도요, 취업해서 이렇게 벌 수 있을까요? 한번 우리 냉정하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쵸? 못 벌겠죠. 어떻게 몇백억을 벌어요. 그럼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피땀 흘리고 노력한다고 하더라도 버는 양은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전문직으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 전문직으로 들어가도 이거는 불가능한 액수죠. 그러면 정말 많이 받아도 400만 원? 그 정도인데, 400만 원을 1년 4,800, 10년 4억 8천, 20년 9억 6천인데 그렇게만 하더라도 저축을 해서 많이 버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와는 다른 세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근데 지금 요즘에 이런 유튜브나 이런 방송들이 너무 많이 보잖아요, 20대들도. 그러니까 일확천금을 노리는 그런 방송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친구들이, 취준생들이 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어저께도 상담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을 쓴 친구가 있어서 제가 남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누구나가 다 이렇게 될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물론 그러한 가능성은 있지만 어떻게 몇백억 벌 생각, 몇십억 벌 생각, 그렇게 물론 포부나 그런 게 있으면 좋지만 그게 근거가 있어야 된다는 거고, 우리가 지금 취업을 준비하고 여러분들이 좀 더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는 이러한 프리랜서나 자영업자, 그 다음에 이런 가수 이런 분들은 되려면 진짜 엄청난 노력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노력에 몇백 배, 몇천 배 이상을 해서 이렇게 됐을 거란 말이죠. 그리고 그들이 버는 수입이 이게 일정한 게 아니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에서 사는데 평범하게 사는 게 굉장히 힘든 거예요. 평범하게. 평범하게 직장 생활하고 평범하게 돈 벌고 평범하게 가정을 갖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상위 몇 프로보다 굉장히 평범하고 스탠다드하고 노멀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이러한 기사를 보고 멘탈이 떨어질 이유도 없어요. 멘탈이 떨어질 이유도 없고, 나중에 직장생활 하다가 아, 나 정말 그 분야에서 내가 진짜 잘할 것 같아, 이거 한번 해보자라고 하면 그때 가도 충분히 늦지 않다고요. 그래서 너무 자존감 낮아질 필요 없어요. 그럼 저는 안 그런 거예요? 똑같지? 자존감 낮아질 필요 없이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면 된다. 거기까지 보고요. 자, 이거 나왔네요. 라임 판매은행 해피콜 조작했다. 이거 뭐야? 원금 손실 설명 들은 걸로 해주세요. 이렇게 했대요. 은행 직원이. 투자자에게 거짓 응답 요구하고. 한번 봅시다. 직장인 김모 씨는 지난해 6월 평소 거래하던 A은행 PWM, 이거 어디 은행인지 알겠네. 얘기 안 할게요. PWM PB 직원으로부터 라임 크레딧 인슈어드 펀드를 소개받았다.
우량무역회사의 매출채권 대출에서 투자하는 상품으로 원리금 전액이 신용보험에 가입돼 원금 손실이 없다고 설명드렸다. 원금 손실이 없다고 들었으니까 당연히 가입을 했겠죠? 상품 가입한 후에 여러분 이 절차를 알아야 돼요. 상품을 가입한 다음에 그냥 자필 서명만 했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항상 어떤 회사든지 해피콜이라는 거 가요. 이 상품에 대한 설명을 정확하게 해줬는지 그 회사에서 다시 온다고요. 그럼 그때 내가 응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해피콜 전화를 받았을 때 뭐예요? 김씨는 원금 손실 상품인 거 알고 가입했느냐는 안내원의 질문에 적잖이 당황했대요. 왜? 김씨는 들은 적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이런 PWM 은행에서 상품을 이러한 그 라임 펀드를 받았으면 신한은행에서 해피콜이 갈 수도 있고, 신한은행에서 해피콜 안 가죠. 대부분 이 판매회사가 아니라 이 펀드 관련된 회사에서 해피콜이 가겠죠. 이거에 대한 그 소식을 받았냐고. 그러면 그 판매한 거는 모 은행인데 해피콜은 이 회사에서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은행 직원이 지금 뭐예요? 아, 그냥 그거 뭐야 들었다고 해줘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A씨가 들어보니까 안 들은 거야. 근데 이 B사는 뭐예요? 거기에 정해진 멘트에 따라서 해야 되니까 들었냐고 물어봤는데 김씨는 뭐예요? 원금 손실 상품인 거 아느냐고 안내원이 얘기했는데 김씨는 들은 적이 없다고 얘기했어요. 그럼 어떻게 연락돼요? 은행원이 굉장히 초조하겠죠. 왜? 은행에서는 상품을 그거에 대한 적법한 절차를 갖춰서 진행을 해야 되니까. 근데 김씨는 들은 적이 없으니까 난 듣지 않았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이게 불완전 판매에 첫 번째 걸릴 수 있는 요소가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은행 직원이 바로 전화 와서 메신저로 연락 왔다. 고객님, 원금 손실 설명이 안 돼 취소가 될 수 있어요. 원금 손실 설명이 안 돼서 취소가 될 수 있다고 했다는 거예요. 제가 다시 해피콜 요청 드릴 테니까, 해피콜 요청할 테니까요. 원금 손실 관련 설명 들었다고 해주세요. 그래서 김씨는 찜찜했지만 믿고 했어요. 근데 현재 그는 뭐예요? 라임펀드 사태 피해자 중 한 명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게 여러분 다 어떻게 일어나는 일이냐면, 저랑 여러분들이랑 막 친해요. 그래서 아이 뭐 이거 괜찮은 상품이에요. 좋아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하세요라고 하면 그 중에 진짜 그 상품이 좋아서 나는 얘기하지만 라임펀드는 뭐예요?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쵸? 근데 있는 거를 없다고 얘기를 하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 중요한 건 뭐예요? 없다고 해주세요. 원금 손실 가능성이 없어요. 라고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뭐예요? 원금 손실 상품 있다는 거는 알려줬어야 돼요. 그래야지 어떻게 되겠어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래도 100% 보장되는 상품과 보장 안 되는 상품 차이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러한 고객들이 나 들은 적 없어요라고 몇 번 하면 이게 캔슬이 돼요. 그래서 급하게 은행 직원이 원금 손실 설명 안 돼 취소가 될 수 있으니 원금 손실 설명 들었다고 해주세요라고 한 거예요. 그럼 왜 정확하게 설명 안 했을까? 이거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걸 생각해 봐야 돼요. 영업을 하게 되면은 너무 정직하게 설명하면 고객들이 안 해요. 그쵸? 근데 그것들을 내가 비정상 방법으로 한다? 그럼 물론 일이 안 터지면 상관이 없지만 이 사태 같이 뭐예요? 내가 했는데 라임펀드 중에 하나야. 그러면 진짜 이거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본다면 뉴스토마토가 25일 라임펀드 투자자들로부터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A은행 직원들은 고객들에게 해피콜과 관련 거짓 대답을 요구한 것으로 확인돼 있다. 해피콜이란 뭐예요? 상품 가입이 완료된 후에 금융상품 이해의 정확성과 판매 프로세스 준수 여부를 전화로 확인하는 작업이에요. 불완전 판매를 사전에 차단하는 역할인데 지난해 라임펀드를 판매하는 과정에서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했던 것으로 드러났다. 해피콜이 정상적으로 작동했다면 라임펀드의 투자 피해는 더 줄어들었을 가능성이 크다. 이런 얘기가 드렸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핑계예요, 핑계. 오늘은 제가 좀 세게 얘기를 할게요. 왜냐? 자, 보세요. 라임펀드를 팔아야 되죠. 라임펀드를 판매하는 게 어디예요? 은행이죠. 은행에서 은행 직원이 판매를 했을 때 전체적인 은행 직원분들이 다 이렇게 판매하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도. 근데 여기에서 나온 건 뭐예요? 아, 해피콜을 잘해야 돼. 여러분, 해피콜을 하는 회사들은요, 뭐냐면요, 해피콜 직원분들이 따로 있어요. 그분들은 뭐냐면 그냥 짜여진 스크립트로 정확하게 읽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 무슨 잘못이 있겠어요, 여러분? 자, 보세요. 연봉이나 회사에서 급여를 주는 것도요, 그 업무에 대한 영역과 책임 범위 내에서 월급을 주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일들이 터지면 항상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이러한 해피콜들을 한 사람들이나 상담을 하는 사람들 잘못했다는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보는 거는 완전히 달라요. 이분들 월급 그렇게 많지 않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분들이요, 하루 종일 해피콜하고 200만 원 한 달에 받는다고 한다면, 이러한 분들은 600만 원, 700만 원 받고 이거에 대한 일을 전혀 거의 안 해요. 하는 일이 다르잖아요. 그럼 책임은 누가 져야 돼요? 아, 책임은 당연히 연봉 많이 받는 사람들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오늘 월요일 아침부터 이렇게 세게 얘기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취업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기업의 임원이 될 수 있고 한데 이러한 구조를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월급이 적으면요, 적은 만큼 당연히 일이 주어져야 되고요, 적은 만큼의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거를 코칭하고 관리하고 감독하는 거는 그 상위 기관에서 정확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 제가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불완전 판매를 사전에 차단하는 역할이 해피콜이 맞아요. 근데 라임펀드 판매하는 과정에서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했던 이유가 뭐냐면, 여기 해피콜이 정상적으로 작용됐다면이 됐는데, 여기에서는 그럼 라임펀드 관련된 라임펀드의 본사나 본부에 대한 관리 프로세스에 대한 그러한 검증이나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요. 그 해피콜 직원분들, 엄한 해피콜 직원분들을 들들 볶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피해자 김씨는 해피콜 문제뿐 아니라 애초 펀드 가입할 때부터 은행에 속았다는 입장이다. 물론 그럴 수 있어요. 상품 설명서에 원금 보전, 매출 채권, 부도율, 손실률 0%라 기재되어 있다. 이거 잘못된 거예요. 왜? 원금 손실 리스크가 있는 거는 정확하게 그렇게 기재를 해놔야 돼요. 은행 직원도 원금이 보장되는 상품이라고 강조했다. 안 되죠. 원금이 어떻게 보장돼? 라임 사태가 터지고 나서야 은행 직원에게 따졌더니 도리어 원금 보전과 보장의 차이를 모르고 가입했냐고 이렇게 했다는 거죠. 자, 뭐 어이없지만 봅시다. 통상 금융회사에서 원금 보전이란 단어는 원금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금융권을 준비하면서 이런 거 잘 알아야 돼요. 원금 보전이란 단어와 원금 보장이란 단어가 주는 의미가 다른 거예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 일반인들 몰라요. 일반인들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여러분들 스스로도 알고 주변의 지인분들한테 알려주세요. 원금 보전은 뭐예요? 아, 내가 원금을 지키려고 진짜 노력했어. 하지만 손실 가능성이 있어, 이거야. 하지만 원금 보장은 하늘이 두 쪽이 나도 내가 투자한 원금은 지킨다? 못 지킨다? 지킨다. 그러니까 원금 보전과 원금 보장 다 같다 다르다? 다르다는 거예요. 하지만 투자자들은 은행 직원의 설명 없이는 뭐 아무튼 보세요. 자, B씨의 사례도 한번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들이 뭐 맞느냐 다 틀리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피해를 보는 사람들 있죠. 그러니까 보세요. 고객들과 나 아무리 상관이 좋았더라도 내가 이런 무리한 영업을 하거나 예를 들어서 조금이라도 1%라도 절차를 지키지 않으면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이러한 문제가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설픈 신뢰관계가 형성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 가족한테 이렇게 했다고 한다. 가족들이 이런 걸로 민원 넣을까요? 가족은 안 넣어요. 왜? 그만큼 신뢰관계가 남들과 다르기 때문에. 그러면 문제는, 우리가 생각해볼 문제는 두 가지라는 거죠. 고객을 내 가족처럼 생각하고 관계 형성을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런 문제가 터지더라도 문제가 없다면 기업에서는 절대 문제를 삼지 않겠죠. 그런데 이런 가능성이 있나요? 거의 없어. 내 가족 빼고. 그럼 뭐예요? 대부분 이러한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불완전 판매를 1%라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이거예요. 원금 보전과 원금 보장의 차이 여러분 아셨어요?
이거 대부분 금융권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모르는 사람 많아요. 근데 이러한 걸 언제 알게 되느냐? 문제가 터지고 난 다음에 내가 관련된 책임 회피를 하기 위해서 이러한 것들을 만드는 거예요. 이러한 금융일이 되면 절대 안 됩니다. 책임 회피, 금융회사에서 받아야 되는 거면 금융회사에서 징계를 받거나 자체적으로 해야지, 그런 것들도 직원들한테 넘기면 절대 안 돼요. 이게 모럴 해저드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적어도 여러분들이 어떤 회사로도 취직을 해야 될 텐데, 오늘 아무튼 이런 사례를 한번 잘 보세요. 벌써 다 됐는데 이거 마지막 오늘 이거 보고 끝낼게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지금은 변동장이다. 근데 변동성 장에서도 빚투 눌린 개미 못 갚은 돈이 13년 만에 최대래요. 와. 신용융자 16조 어마어마하죠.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사기 위해 빌렸다가 갚지 못한 돈이 13년 만에 최대로 불어나면서 3조 원을 넘어섰다. 롤러코스터 같은 시장 흐름에서도 빚을 내투자하는 이른바 빚투를 역대급으로 늘리다 손실이 발생하자 상황을 미룬 결과다. 자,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빚투 영끌 위험하다고 했잖아요. 빚투 영끌 여러분 그냥 간단하게 볼 게 아니에요. 돈이 있는 상태에서 하는 건 상관없어요. 근데 돈이 없는 상태에서 내 돈이 아닌 것들을 대출이나 무리하게 이런 신용융자를 끌어다가 하게 된다면 상승이 됐을 때 상관이 없지만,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하락장에서 어떻게 할 건데요? 그 빚 내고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예를 들어 취업이 안 됐다. 취업이 안 되는데 내가 빚투나 영끌을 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빚투나 영끌해서 마이너스 시작하죠? 근데 이미 내가 대출을 받았어. 그럼 여러분 안 돼요. 그거는 절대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감내할 수 있는 상황을 보고 거기에서 우리가 투자를 하든 뭘 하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반대매매라는 건 뭐예요? 개인 투자가 주식 매입을 위해 빌린 돈을 제때 상환하지 못할 경우 증권사가 주식을 강제로 그냥 팔아버리는 거예요. 개인들이 주로 사용하는 신용거래 융자나 예탁증권 담보 융자는 뭐예요? 주식을 담보로 증권사로부터 돈을 빌리는 거고요. 근데 반대매매 규모도 최근에 급증세. 와. 이처럼 반대매매가 급증하는 추세를 나타내는 이유는 급증하고 있는 빚투 때문. 코로나19 유입되기 시작한 개미들은 증권사에서 빌린 돈을 활용해 주식 거래를 하고 있다. 와, 보세요. 반대매매 엄청나게 늘어가고 있죠. 자, 올해 지속해서 유입된 시중 유동성이 낙관 중인 증시 전망을 유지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건 사실. 여전히 높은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는 신용잔고 등은 하락장 때 리스크 키우는 요인 분명히 나왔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증시 흐름을 잘 보시고요. 변동성이 있는 장이 좋기도 하지만 리스크 면에서는 굉장히 위험해요. 그럼 어떠한 투자를 함에 있어서 수익을 갖고 가는 것도 좋지만 그 리스크를 줄이는 것 또한 여러분 하나의 좋은 투자 방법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은행에 가건 증권사에 가건 보험사에 가건 뭐 자산운용사에 가건 무리하지 않게 그 고객, 그리고 여러 번 투자를 어떻게 현명하게 하는 것일까랑 오늘 한번 다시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제 조만간 제가 이 어떻게 원하는 삶을 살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여러분들하고 스트리밍이나 이제 이런 걸 해볼 거예요. 결국 우리가 이렇게 노력하고 하루하루씩 여러분만의 히스토리를 쌓아가고 있는 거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한 것인데 그것들이 단순히 취업에만 굉장히 얽매여 있는 이런 현실, 그리고 20대 아까 봤다시피 대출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많고 이러한 빚투의 문제도 굉장히 많잖아요. 삶에 있어서 취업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 돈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정석대로 가는 게 제가 봤을 때 중요한 것 같아요. 뭐든지 정석대로 가야지 나중에 뒤탈이 없고 나도 안 찜찜해요. 그리고 오래 할 수가 있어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의 올바른 마인드, 취업에 대한 마인드, 그 다음에 투자에 대한 마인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사고의 마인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하나씩 저랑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오늘 말씀드렸죠? 아까 뭐라고 했어요? 첫 멘트? 이건희 회장님의 첫 멘트. 그 멘트를 여러분 한번 오늘 생각해 보면서 떠먹여 줄 거 기대하지 말고 여러분들 스스로 떠먹기 위해서 내가 뭘 할까? 오늘도 스스로 생각해 보시고 힘차게 월요일부터 한번 달려봅시다.